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학년도 구월 어, 삼십칠 번 문제였어요. 자, 보실게요. 바로 시작하도록 합니다. 음, 자, in a study. 자, 어떤 한 연구에서 이렇게 나왔죠. 예, 실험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그쵸? 어, researcher 한 다음에 pretending 나왔고, 자, 동사 찾아봅시다. 문장 어디까지가 한 문장이냐면 여기까지가 한 문장이고, 그 다음에 동사가 여러분 보시면 예, pretend에다가 ing 붙였으니까 동사 아닐 것이고, 그지? 자, 컴마 찍었으니까 여기 전체 가로치고 되시겠죠? if 있으니까 하나 끊어주고, 예, 봅시다. 그렇다면 여기까지가 얘가 동사겠네요. 그죠? surveyed. 그지? 그래서 어떤 한 연구에서 researcher가 어, 조사를 했대요. 무엇을? A California neighborhood. 누구야? 캘리포니아 주민들에게 뭐 이런 거겠지? 자, 그런데 여기 어, researcher들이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 pretend 하고 있죠. Pretend to 하게 되면 뭐뭐인 척하다, 뭐뭐로 가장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뭐뭐 인 척하는, 그러니까 아닌데 그런 척한다는 거지. 그래서 pretending to be a volunteer, 그러니까 자원봉사자로 이렇게 가장을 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거를 실험하기 위해서라고 얘기를 안 하고 그냥 자원봉사자인 것처럼 하고서는 갔다라는 거죠. 그런 다음에 그런 어떤 한 연구가가, 연구원이 이런 조사를 한 거예요. 예. 어, 그 캘리포니아 neighborhood, 그러니까 그 주민들에게 어, 주민들을 뭐 한 거야? survey 한 건데 뭐라고 하면서 asking 나왔죠. 여러분, asking은 ask 자, 잘 알아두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ask는 자동사, 타동사 다 있고 ask 한 다음에 for 하게 되면 뭐야? 뭐뭐를 요청하다 이런 뜻도 있고 그 다음에 ask 바로 그냥 목적어 가져와도 된다고 그랬어. 그 다음에 긴가민가 동사라서 목적어 절로 갖고 올 때 if나 whether 이렇게 갖고 올 수 있다라고 했던 거, 예, 물론 더블유에이치 예, 의주동절도 가능하죠. 그 다음에 또 뭐도 있냐면 누구에게 뭐뭐를 요청하다. 그래서 대표적인 예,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오형식 동사이기도 하죠. 이렇게 딱딱 치고 네, 보실게요. 그래서 자, 음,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 같은 경우는 residents에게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이것은 사형식으로 쓰였네요. 앞에 있는 명사에게 뒤에 있는 명사 를 질문하다 이런 뜻이겠지. 여기서는 질문하다예요. 그래서 뭐 쭉 다 쓰이고 있는 건데 보시면은 바로 뒤에 if 가지고 왔어도 뭐 인지 아닌지를 물어보는 거고 여기는 residents라고 해서 묻는 대상을 정확하게 예, 얘기를 해주는 거죠. 뭐라고 물어봤냐면 그 주민들에게 인지 아닌지를 예, if 이때는 명사절이라는 거. 그래서 자, they would allow 이렇게 나왔죠. 그들이 자, would allow 뭐야? 허락해줄지, 그러니까 가능하게 해줄지 무엇을? a large sign 이렇게 나왔어요. 커다란 간판 같은 건데 여러분 reading은 그냥 그렇게 읽히는, 읽혀지는, 쓰여 뭐라 그러지? 음, 얘는 그냥 자동사라고 해야 되나? 어, 물론 자동사, 타동사, 그러니까 타동사인데 자동사의 의미로, 어, 그러니까 수동의 의미로 갖고 왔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예를 들어 보통 어떤 경우에 많이 나오면요. 그러니까 간판 내지는 뭐라고 쓰여 있었다 이렇게 했을 때 많이 나와요. 그래서 뭐 says 내지는 reads 이렇게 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여튼 그냥 얘는 편하게 읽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drive carefully 뭐냐면 어, 조심해서 운전하십시오 라고 하는 그렇게 읽히는 쓰여진 예, 쓰여져 있는 어떤 간판, 커다란 간판을 어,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라고 얘기를 한 거죠. 그치? 음. 근데 뭐 하기 위해서? To be displayed on their front lawns 이렇게 나왔어요. 어, 뭐, 뭐 어떻게 하기 위해서? To be displayed. 보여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displayed 되기 위해서. 그지? 설치되기 위해서 뭐 이런 거겠지? 어, 어디에다가 on their front lawn이니까 그러니까 살고 있는 집이 있는데 그 집의 앞마당에 이렇게 커다란 표지판을 디스플레이 해도 되냐 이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displayed 되어도 괜찮겠냐라는 거죠. 디스플레이 되어도 어, 되는지에 대해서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다. 뭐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영어로는 좀 복잡하게 쓰여졌지만 그렇게 복잡한 건 아니고요. 다시 여기서부터 좀만 더 정리를 해서 가자면 일단 어떤 한 연구에서 리서처가 누가 자, 저기 연구원인데 어떤 연구원이냐면 자원봉사자로 이제 가장을 했대요. 다시 말하면 내가 어떤 실험을 하기 위해서는 아니 위해서예요 라고 하게 되면 이 피실험자들 같은 경우에 아, 내가 시험을 당하는구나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뭐가 나오질 않겠죠. 그러니까 아닌 척하고 volunteer 어, 여기서는 뭐 이렇게 안전 운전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기가 그 봉사하는 사람인데요 라고 하면서 다가갔겠죠. 그러면서 이제 캘리포니아에 있는 주민들을 상대로 조사를 했는데 어떻게 물어봤냐면 residents 여기 있는 주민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무엇을 인지 아닌지 대해서 그들이 허락할지 안 할지, 그지? 뭐를? 커다란 간판을 허락할지 안 할지. 근데 그 간판이 뭐라고 쓰여져 있냐면 어, drive carefully. 그러니까 이 내용은 굉장히 좋은 거잖아요. 그죠? 예, 이렇게 좋게 운전 조심이라고 쓰여져 있는 커다란 간판이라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들의, 자, 여러분 왜 그 그냥 전원주택 같은 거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미국이나 뭐 이런데 보통 아파트 같은 것도 별로 없죠. 그래서 커다란 앞마당이 있는 그 앞마당에다가 어, displayed 되어줘도, 그러니까 되어진 어, 그런 간판을 어떻게 하겠다는 거야? 허락하겠습니까? 내지는 어, 이 allow가 얘를 갖다 오형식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목적어. 그지? 그 다음에 예, 목적격 보어로 피피 형태 이렇게 되겠지. 커다란 간판이 displayed 되어도 되겠습니까? 라고 이제 이렇게 물어봤다는 거예요. 예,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랬더니 to, 자, 쭉 봅시다. to 부정사가 먼저 나오고 나서 컴마 찍었어. 무조건 가로치라고 얘기했었어요. 그 다음에 얘는 뭐뭐 하기 위하여. 이렇게 기억하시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to help them. 그래서 끊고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왔지? 어, 그 다음에 understand의 목적어로 또 이렇게 나온 거지. 이렇게 쭉 볼게요. 그래서 to help them. 이때 them이 가리키는 건 누굴까? 예, residents겠죠. 그죠? 예, 그래서 어, 그들이 이해할 수, 이해하는 것을 돕기 위하여. 다시 말하면, 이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what it 어, would, would look like 나왔지? 여러분, what이랑 like는 하나로 합치면 그냥 how야. 이렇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죠? What is the, 어, what's the weather like? 이렇게 나오, 막 물어보잖아. 그걸 갖다 how is the weather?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 것처럼. 그래서 예, understand에 대해서 목적어 절로 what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고 그 다음에 like가 나온 거죠. 예, 그래서 how it would like 해도 상관없다. 네, 좋아요. 그래서 그들이 그들의 이해를 좀 더 돕기 위해서 어떤 이해를 돕고 싶었냐면 그것이 would look like 무엇처럼 어떻게 어떻게 보이는지를 이해해주기, 그러니까 이해를 하고 이해할 수 있게끔 이제 돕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서 끝내준 거죠. 예. 그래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이는지를 이해해주고 싶어서 the volunteer 이때 the 나왔네요. 여기는 a로 나왔고 이제 그 자원봉사자가 그 실제로는 이제 연구하는 사람이 showed 보여줬대요. 예, 사형식 동사겠네요. 그 뭐 his participants. 자, 이 사람 입장에서는 participants니까 여기 residents를 갖다 또 다시 다른 말로 쓴 거예요. 그죠? 예, 그들이라고도 했다가 residents라고도 했다가 뭐 neighborhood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participants 이렇게 나온 거죠. 예, 그래서 어, 참가자들, 예.
뭐 피실험자들에도 상관없고. 그래서 그 사람들에게 a picture of the large sign, 뭔 말이냐면 커다란 간판의 사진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예. 문장이 끝났어요. 그런데 blocking 한 다음에 얘를 또 설명해 주는 거죠. 예. 그래서 block은 뭐뭐를 막다 이런 뜻이에요. blocking 시킨다고 그러잖아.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block 같은 경우에 요렇게도 많이 쓰이거든요, 여러분. block 한 다음에 목적어 from ing 하게 되면은 뭐뭐를 못하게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막아버리는 거. 우리 뭐 생각나니, 얘들아? prevent, 그 다음에 뭐 keep, stop, 뭐 이런 거 있었죠. 뭐 hinder, forbid 이런 이런 동사들. 그래서 못하게 하는 동사들 종류 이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튼 blocking 막아버리는 거야. 무엇을? The view. 여기서 view는요, 경치, 경관이겠지, 그지? 그래서 왜 아파트 같은 데 가도 어 뭐 내지는 아파트를 보러 가거나, 그러니까 집을 보러 가거나 내지는 어디 관광하러 갔을 때도 아, view가 되게 좋아요 할 때 뭐 그런 view겠죠. 예, 그래서 경치 이런 거고요. 자, of a beautiful house. 그러니까 그들 살고 있는 어떤 집의 그 전망, 예, 경치, 전망 이런 것들을 막, 막는 그런 커다란 사인이 있는 그림을 보여줬다는 거야. 여기까지 되시죠? 그러니까 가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여러분이 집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집이 이제 전원주택이라고 생각해 봐. 어디다 그럴까? 보통 이렇게 뭐, 음, 멋있게, 예. 전원주택 뭐 되게 이렇게 돼서 막, 막 있다고 쳐요. 요즘 전원주택 보니까 되게 막 멋있게 막 이렇게, 네, 제가 하는 건 멋있지 않지만, 네, 좋아요. 뭐 이렇게 했어. 그러면 여기다가 뭐 나무도 심고 뭐도 하고 막 엄청나게 멋있을 거 아니야. 어떤 집은 뭐 수영장도 할 것이고. 그런데 여기다가 여기를 정원을 아주 gardening을 되게 예쁘게 해놨는데 요 앞에다가 이따만하게 뭘 한다는 거야? Drive carefully 이렇게 큰 간판을 써놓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갖다 디스플레이 시키겠다는 거지. 그런데 그래도 되겠냐 안 되겠냐라고 이제 요청을 한 거죠. 당연스럽게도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이 거절하겠죠. 그죠? 어, 왜냐하면 음, 물론 이제 공익 차원에서는 되게 좋, 되게 좋겠지만 어, 일단은 내가 집에서 바깥을 볼 때도 간판이 가려지니까 싫을 것이고 또 바깥에서도 좀 답답해 보일 것이고. 근데 사실은 이제 음, 이거는 이제 그 집에 살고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했을 때 싫겠죠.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야 뭐 그 집을 사러 가는 게 아닌 이상은, 그죠? 잠깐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냥 그 주관적으로 사람 우리 집이야. 그러니까 우리 집인데 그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면 당연히 싫을 것 같단 말이에요. 창문을 열어도, 왜냐면 커다란 간판이 우리 집 앞에 내지는 어, 창문을 열어도 그게 딱 가린다면 별로 좋지 않을 테니까. 그래서 refuse 했는데 but 그런데 in one particular group 이렇게 나왔어. 어떤 한 특정 그룹에서 자, an incredible seventy-six percent 이렇게 나왔네. 그지? Actually approved. 오케이 했다라는 거예요.
자, 놀랄만한 칠십육 퍼센트가, 그러니까 놀랄만한 칠십육 퍼센트의 수치가, 내지는 뭐, 그냥 칠십육 퍼센트 정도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incredible은 여기는 명사를 설명하고 싶어서 형용사로 가져온 거고요. 해석은 여러분이 편안하게 하셔도 괜찮아요. 예. 그러니까 놀라, 여기, 여기는 부사처럼 이렇게 해석을 했지만 an 앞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놀라운 칠십육 퍼센트가 믿을 수 없을 만큼 칠십육 퍼센트의 어떤 한 집단, 집단에서 한 칠십육 퍼센트가 실제로는 approved, 오케이 했다라는 얘기야. 허용을 했다라는 거야. refuse 한 게 아니라. The reason that they agreed 이렇게 나왔죠. 자, 그들이 approve 한 거를 agreed가 그대로 잡고 있죠. 예, 그래서 그들이 동의했던 이유는 이거였어요. 자, 뭐였냐면 two weeks earlier, 이 주 전에 these residents, 여기에 있었던 주민들이 자, had been asked. 무슨 뜻일까? 여러분, 여기 과거 완료야. 과거 완료, 그 다음에 수동이 나왔지? 어, 그래서 무슨 말일까? 요청을 받았다는 얘기겠네요. 그죠? 예. 그러니까 had 나왔다는 거 기억하시고, 이거 시제 자체가 지금 보시면 어, 과거예요. 그죠? 예, refused 이런 식으로. 근데 그 이 주 전이니까 훨씬 더 과거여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had 했고, 이 사람이 요청을 받았던 사람이기 때문에 been asked 이렇게 나온 거죠. 그래서 by another volunteer. 뭔 말이냐면, 자, 이 사람들이 어, 이미 요청을 받았던 거야. 어? 누구한테? Another volunteer. 이 사람 말고 또 다른 사람, 또 다른 어떤 사람이 이미 와서 요청을 했다는 거죠. 뭐 해달라고? To make a small commitment. 어, 여러분, commitment는요, 원래 약속이나 헌신 이렇게 많이 쓰이죠. 그런데 commit 하게 되면 동사로 쓰잖아. 예, ment는 명사 그 접미사고 동사로 쓰게 되면 보통 뒤에 negative한 나쁜 말들이 좀 나와요. 뭐 criminal 하게 되면은 범죄잖아. 그래서 commit a criminal 하게 되면 어떤 범죄를 저지르다. 그 다음에 뭐 commit a suicide 뭐 이런 거 있잖아. 자살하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약간은 좀 부정적인 것들을 할 때 do 동사긴 한데 약간 negative한 거. 그지? 그래서 저지르다 뭐 <laughs> 이런 거, 예, 그럴 때 좀 많이 쓰는 단어인 것 같아요. 그래서 make a small commitment. 음, 어떻게 했냐면 이 주 전에 아주 작은 약속을 만들다. 다시 말해 약속을 했다라는 거야. 그지? 어, 약속을 하는 것을, 약속을 하는 것으로 그 요청을 받았던 사람이라는 거죠. 그죠? 예, 뭐 하는 거를 to display, display를 한대요. 그제? 그죠? 뭐마, 뭐, 그, 어떤 약속이냐면, 이렇게 나왔네. display 하는 약속. 어떤 display냐면 a tiny sign. 여러분 보세요. 위에서 조건은 커다란 거였어. 그치? large. 그 다음에 얘는 tiny야.
그 차이가 있네요. 그래서 a large, 그 다음에 a tiny, tiny는 굉장히 작은 사인이죠. 여기도 마찬가지야. That read 이렇게 나왔잖아. 그지? 어. Read, read, read 다 상관없어요. 예, 그래서 적혀진 이렇게 약간 수동적으로 해석을 하는데도 지금 뒤에 목적어를 가지고 오잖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를 아, 수동태로 뭐 그렇게 쓰냐 그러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읽혀지다, 뭐 쓰여지다, 뭐 이렇게 그냥 그런 식으로 통용되는 아이들이다. 그냥 가볍게 그렇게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that reads, be a safe driver. 뭔 말이야? 안전 운전자가 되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겠죠. 예, 그죠? 그러니까 안전하게 운전하세요. 위에 있는 drive carefully랑 별로 다르진 않아요. 근데 in their windows. 뭔 말이냐면 어, 이 주 전에 이 주 전에는 이 간판이 아니었고 어땠냐면은 이 사람이 있는 어떤 집의 작은 창문, 창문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자, 조그맣게 한 줄 정도? 어. 작은 사인 하나 붙여준다는 거야. 어, 우리 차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뭐라고 이렇게 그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 사실은 캠페인 활동할 때 그런 거 많이 쓰죠. 그렇죠? 예, 그래서 자, 이렇게 a safe driver가 되어 주세요. 됩시다. 라고 하는 그런 아주 작은 음, 사인, 그지? 간판이라고 하기보다 여기서는 뭐 사인, 그죠? 예. 간판이라면 또 간판이고, 예, 그런 것들을 디스플레이 하는 아주 작은 약속을 만들어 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약속을 했던 것을 요청받았던, 예, 이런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허락을 했겠죠. 예, 그래서 자, 그런 사람들이었다는 거지, 특징이. 자, since it was such a small and simple request 이렇게 나왔죠. Since 나왔어. 자, 뭐뭐하기 때문이겠죠. 자, 그것은 이때 it이 가리키는 것은 무엇일까요? 음, it이 가리키는 것은 음, 위에서 말하는 그거겠죠. 뭐 작은 간판 달아주고 뭐 이렇게 하는 거 창문에다가 어, 이로 such a, such a 형명, 그치? 어. 이렇게 나온다고 선생님 얘기했었고 so로 나오게 되면은 so, 형, 어, 명 이렇게 나온다. 근데 뭐 이거는 그냥 어순 문제니까 별로 그렇게 네, 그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since it was such a small and simple request. 그러니까 그게 뭐 그렇게까지 힘들고 그런 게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such a 어, 그만큼 작고 되게 simple, 그냥 간단한 request였기 때문에 nearly all of them, 거의 대부분의 그 거의 대부분 모두가 agreed 했다라는 얘기예요. 되시겠죠? 음.
자, the astonishing result. 자, 여기, 여기서 뭐라고 나왔냐면 astonishing ing로 나왔어. 그치? 어, 굉장히 놀랄 만한, astonish는 누구누구를 깜짝 놀래키다 이런 뜻인데 놀라, 감정동사 출신의 ing잖아요. 그러니까 놀라운 결과 이렇게 나온 거지. 아까 이 놀랍다라는 게 뭐랑 연결될까요, 여러분? 여기 incredible 나오죠? 예, 요 집단이에요. 그래서 이 놀랄 만한 이런 결과는 was that 이하인데 여기가 그러니까 예, 주제가 될 것 같아요. The initial small commitment deeply influenced their willingness to accept the much larger request two weeks later 이렇게 나왔네요. 자, 이 놀랄 만한 결과는 that 이하인데요. Initial 하게 되면은 예, initial은 여러분 알죠? 왜 뭐 여러분의 이니셜이 뭐예요? 그러면 K, J, M 뭐 이런 식으로 쌤 같은 경우에 뭐 그런 식으로 해서 처음이란 뜻도 있, 뜻이 있고 그 다음에 뭐 어, 그죠? 처음이란 뜻으로 <laughs> 많이 쓰이죠. 그래서 the initial small commitment, 그러니까 첫 번째의 아주 작은 약속이 어, 매우라는 뜻이에요. Deeply, 아주 깊게, 매우. 보통 이제 이런 단어들 influenced랑 같이 이제 음, 짝꿍을 많이 이루는 예, 그런 collocation으로 많이 쓰이긴 하는데 influenced, 영향을 주었다는 거겠죠. 무엇에? Their willingness, 그들의 어, 기꺼이 뭐뭐 하는 마음, 뭐 음, 기쁘게 뭐 willingness를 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여러분 그거 아시죠? Be willing to 동사 원형하게 되면은 어, 뭐 오케이, 흔쾌히 뭐뭐 하다 이런 뜻이란 말이야. 그래서 음, 뭐 그냥 기꺼이 받아들임, 뭐 어, 뭐라고 표현해야지 좋을까, 여러분? 음. 네, 그런 것들 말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어, 아주 처음 시작한 작은 뭐가 약속은 정말 깊게 영향을 미쳤는데 그들의 무엇에? 그들의 기꺼운 마음, 그죠? 어, 오케이, 예, 그러죠. 뭐 하는 이런 기쁜 마음, 예. 그러니까 기꺼이 승낙하는 마음 같은 것들이에요. 예. 뭐 하고자 하는 to accept the much larger request two weeks later. 이 주 뒤에 accept 하는 거야. 무엇을? The much larger request. 여러분 보시면요. 자, 비교급 강조하는 거 even, still, much, far 아시죠? 뭐 이거 당연히 very 들어가면 안 돼요 라고 했던 거 너무너무 많이 예, 강조했던 건데 the much larger request, 훨씬 더 커다란 요청. 다시 말하면 처음에는 어, 창문에 작은 하나의 어떤 뭐 그냥 한 줄짜리 정도 어, small이었어. tiny한 사인이었는데 어, 이 사람들이 받아들이는 마음은 뭐였냐면 이게 크고 작고의 마음도 물론 중요했을 거야, 처음에는. 근데 어디에다 포커스를 뒀을까? 이런 캠페인, 아, 좋다라고 하는, 뭐, 그러죠 라고 했다면, 어, 이게 사실은, 그러니까 제 생각은 그렇거든요. 이렇게 이거를 받아들이는 마음이 어디에서 있었을까? 이 캠페인이 좋은 거죠. 옳고 바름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받아들였던 사람은 나중에 일관되게 뭐야? 어, 정말 음, 같은 얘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운전을 좀 조심하세요. 이거는 사실은 safety랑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올바른 방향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 나한테 다소 손해가 되더라도 마이너스가 되더라도 그런 것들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마음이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그렇게 어, 영향을 주더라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작은 약속들이 뭐 다음에 약속에 미치는 영향 내지는 뭐 작은 약속을 어, 먼저 받아두면 뭐 다음에 큰 약속을 받았을 때, 어, 그 요청을 들었을 때 되게 뭐 쉽게 더 오케이 하게 된다. 뭐 그러니까 음, 그런 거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저는 이게 실험에서 이 변수들이 뭐야, 얘들아? 얘는 똑같아. 그지? 어, drive carefully, be a safe driver. 다시 말하면 되게 공익적인 목적에서 되게 좋은 어떤 캠페인 활동이잖아요. 그런데 이게 어떤 개인에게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고 플러스가 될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제 여기선 다 마이너스 되는 부분들이었어요. 그죠? 어, 그런데 처음에 tiny하게 갔을 때는 자기의 어떤 마이너스적인 요소보다는 이게 좀 더 크게 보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이거를 한번 오케이 했다면 이제 여기에 더 포커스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나중에 더 질문을 그러니까 그 요청을 받았을 땐 어, 이것도 했는데 뭐 좋은 내용이잖아. 그리고 잠깐 뭐 앞에 이렇게 하는 거 뭐 그다지. 예, 그죠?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무튼 뭐 음, 그런 거에 대한 실험 내용이었어요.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